이번 미스터리 듀엣 소식은 가요계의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고 있다. 이 프로그램은 가수 손태진과 김준수의 대결로 큰 관심을 받고 있는 가운데 TV조선은 그를 유인하기 위해 손태진의 출연료를 5배 인상했다. 이는 올 하반기 방송될 MBN 미스터 듀엣에서의 활약을 예고한 것. 이번 방송은 대한민국 최고의 가수와 연예인들이 눈을 감고 목소리만으로 감동을 나누는 노래 대결을 펼치는 새로운 형태의 음악 방송이다. 이 방송은 전 세계 20개국의 포맷을 수출하는 데 큰 성공을 거두었고 프랑스 채널F에서도 큰 인기를 끌었다. 한국어판은 권선미디어의 원작을 바탕으로 문경 PD와 박원우 작가가 함께 제작했다. 오프닝 무대의 메인 보컬은 손태진가 맡았으며 그의 참여로 시청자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다. 손태진과 김준수의 무대는 드라마틱하고 감동적인 순간을 선사했고 이들의 대결은 단순한 승리를 넘어 예술적인 감동을 전달했다. 손태진은 김준수와 경쟁하고 싶지 않다고 밝혔고 그의 진심은 관객과 프로듀서들에게 울려 퍼졌다. 특히 미스터리 듀엣의 원작자인 영국인 현서 PD가 첫 녹화를 참관하기 위해 직접 내한했다. 이는 한국과 해외 음악 산업의 연계를 강화하는 데 기여하는 중요한 행사이다. 올해 하반기 방송될 음악 예능 프로그램은 종합편성 채널들이 목숨을 걸고 준비한 중요한 프로젝트로 음악 예능의 새로운 시대를 예고하는 음악 예능이다.